팔월 이십삼일 월요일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삼십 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이 땅을 만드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친히 저희를 만나주시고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그 사랑을 믿게 하셔서 믿음을 통해서 세상 속에 승리하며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나타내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지난주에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그래서 구원받게 하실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우리들의 삶 속에 고난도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사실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 별로 기쁜 말씀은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난주에도 말씀하셨다시피 우리가 분명히 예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쁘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우리에게 소망이 있을 수 있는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과 후에 우리가 만나게 되는 고난, 그 고난이 아주 엄청난 차이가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무엇이 그렇게 차이가 있는가? 첫 번째로는 예수님을 믿기 전에 우리가 만나는 고난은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감당해야 하지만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우리가 만나는 고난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즉, 고난을 어떻게 감당하느냐 하는 것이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그 고난의 원인이 다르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기 전에 우리가 받는 고난은 우리가 지은 죄의 형벌로 받는 고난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우리가 받는 고난은 더 이상 죄의 형벌로 우리가 고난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한 연단이거나 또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사단의 공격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세 번째, 예수님을 믿기 전과 후에 고난이 어떤 차이가 있는가? 세 번째 차이는 그렇게 고난의 원인이 다르기 때문에 따라서 고난의 결과도 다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지난주 금요일에도 말씀해 주셨다시피 예수님을 믿기 전에 우리가 받는 고난은 죄에 대한 형벌로, 죄의 형벌로 받는 고난입니다. 따라서 계속적으로 고통 속에 살다가 영원한 멸망 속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죄의 형벌에 대한 고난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죄보다 더 크신 은혜를 사람들한테 주시고 그 은혜로 인해서 죄를 회개하는 사람은 오히려 그 고난이 구원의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기 전과 후에 우리가 만나는 고난, 그 고난의 차이가 무엇인가, 특별히 고난의 결과의 차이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지난주 금요일에는 예수님을 믿기 전에 우리가 받는 죄의 형벌로 받는 그 고난, 그 고난의 결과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 오늘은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우리가 받는 고난, 즉 연단이나 사단의 공격으로 인한 고난, 그 연단이나 사단의 공격으로 인한 고난의 결과는 무엇인가? 연단의 결과는 무엇이고 사단의 공격으로 인한 결과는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연단의 결과는 무엇인가? 우리가 연단으로 받는 고난, 그 고난의 결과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연단의, 연단으로 인한 그 고난의 결과가 무엇인지는 성경에 기록된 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삶 속에 일어난 일들, 그들이 만난 고난, 그리고 그 고난의 결과 어떤 역사가 이루어졌는지를 통해서 우리가 명확하게 알 수 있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야고보서 일 장 이 절과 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고보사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말씀하세요. 너희가 삶 속에서 이런저런 여러 가지 시험, 이런 문제, 저런 문제, 물질의 문제, 질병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자녀들의 문제, 아무튼 삶 속에서 만나는 그 모든 문제들, 어떤 문제를 만나든 어떤 고난의 상황을 만나든 기쁘게 여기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말씀하실 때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후에 우리가 만나는 고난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우리 혼자 힘으로, 우리 힘과 능력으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고난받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 과정 속에 우리가 그 상황을 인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인내의 과정을 겪다 보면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은 아주 중요한 말씀하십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후에 만나는 고난 속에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인내하다 보면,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 보면 그 과정 속에서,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다. 우리가 흠이 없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우리가 구체적으로 보면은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목적대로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님, 예수님을 닮는 사람으로 변화된다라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다시 한번 말씀하실 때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우리 삶 속에 고난이 있는데 그 고난을 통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인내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어느 상, 어느 순간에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우리가 온전하고 구비하여 좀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 즉 우리 예수님을 닮는 사람으로 변화되고 있는 우리 자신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후에 우리가 받는 고난인 연단으로 인한 고난, 그 연단으로 인한 고난의 결과가 무엇인가? 그 연단으로 인한 고난의 결과는 결국 우리가 우리 예수님을 닮는 사람으로 변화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연단을 통해서 우리를, 우리 예수님을 더욱더 닮아가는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다시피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을 닮아갈수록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행하신 그 놀라운 역사들을 더 풍성히 체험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를 누린다, 명예를 누린다, 권력을 누린다, 세상적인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그것은 절대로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고 그들을 영원한 멸망의 길로 데려가고자 하는 사단의 속임수고 사단의 역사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연단을 통해서 예수님을 닮아갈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 속에서 더 많은 것을 누리게 하실 것이고, 우리가 그렇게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릴 때 그것을 통해서 또 세상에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선을 행하는 귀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따라서 연단의 결과는 무엇인가? 연단의 결과는 우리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만들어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우리가 만나는 또 하나의 고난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우리의 믿음의 삶을 방해하는 악한 사단, 그 사단의 세력의 공격, 그 사단의 방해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악한 사단의 세력이 믿음의 사람들을 공격할 때, 믿음의 삶을 방해할 때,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방해할 때 그 사단의 공격으로 인해서 어떤 결과가 이루어지게 되는가? 우리가 그런 악한 사단의 공격, 그 믿음의 사람을 공격한 그 사단의 공격에 대해서도 성경에 보면은 많은 말씀들이 있는데, 오늘 우리가 특별히 생각해 볼 것은 사도행전 십일 장의 말씀이에요. 이 사도행전에 보면은 믿음의 사람 스데반 집사, 그 스데반 집사를 악한 사단의 세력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악한 자들이 죽이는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 스데반 집사를 죽임으로 인해서 더 이상 복음이 증거되지 못하도록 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꼼짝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 스데반 집사를 죽이고 그 일로 인해서 예루살렘에 아주 큰 혼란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그 일로 인해서 사람들이 더 이상 예루살렘에 있을 수 없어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이곳저곳으로 막 흩어져요. 우리가 그 상황만 보면은 악한 사단의 공격이 승리한 것 같이 보여요. 악한 사단의 공격으로 인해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고통 속에 들어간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악한 사단이 믿음의 사람들을 공격했을 때 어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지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스데반의 죽음 전에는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만 복음을 듣고 그들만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 믿는 구원의 역사들이 일어났는데 이 스데반의 죽음으로 인해서, 사단의 공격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있을 수 없음으로 인해서 여기저기 도망을 가요. 근데 도망간 곳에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도 여전히 우리 예수님을 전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 안디옥에 있는 헬라인들, 이방인들까지도 그 복음의 말씀을 듣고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악한 사단이 믿음의 사람들을 공격했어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의 삶 속에 고난이 왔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믿음의 사람들의 삶 속에 만난 그 고난이, 그 화가 오히려 복음이 더욱더 강력하게 전파되고 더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사단의 공격으로 인해서 믿음의 사람들의 삶 속에 화가 임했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니까 그 화가 복으로 바뀌는 전화위복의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단이 믿음의 사람들을 공격해서 믿음의 사람들의 삶 속에 고난을 만나는데, 고난이 오는데 그 고난이 결국은 더 큰 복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은 이런 일들에 대한 기록이 참 많이 있습니다. 악한 사단의 세력들이 믿음의 사람들을 공격합니다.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 전능하신 하나님 믿음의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니까 그 고난이 더 큰 복으로, 더 큰 기쁨으로 바뀌는 놀라운 역사들이 수마, 수없이 많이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가 그 많은 기록들 중에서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다니엘서에 나오는 다니엘과 사자굴 이야기입니다. 이 다니엘서에 보면은 다니엘이 참 믿음의 사람이에요. 귀한 믿음의 사람이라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삽니다. 그런데 그런 다니엘이 싫었던 거예요. 바벨론에 있던 그 사람들은 다니엘, 아, 그 바, 다, 다니엘 시대에 그 사람들은 다니엘이 너무나 싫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다니엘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고 결국 다니엘을 사자굴에 집어넣는 그런 일이 일어나요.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으로 역사하시니까 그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죽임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멀쩡하게 살아나오고 그 일을 통해서 다니엘을 죽이려 했던 그 악한 무리들이 오히려 사자밥이 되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더욱더 존귀하게 되고, 그 일을 통해서 다니엘이 더욱더 존귀한 사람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악한 사단이 믿음의 사람을 공격했는데, 그래서 믿음의 사람의 삶 속에 고난을 만났는데 그 고난이 오히려 복으로 바뀌는 전화위복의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사단의 공격은 결국은 사단의 공격으로 인한 고난의 결과가 무엇인가? 사단의 공격에 인해서 믿음의 사람들이 고난을 받을 때 그 고난으로 인해서 영원히 고통 속에 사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그 고난이 복으로 바뀌는 전화위복, 전화위복의 역사가 일어난다 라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이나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나 우리가 똑같이 고난을 만나지만 그 고난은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오늘은 특별히 그 고난의 결과가 완전히 다름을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을 믿기 전 죄의 형벌로 받는 고난은 계속적으로 고통 속에 살고 영원한 멸망으로 가도록 만들고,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회개하면, 회개하면 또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기회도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오늘 주신 말씀처럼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우리가 받는 고난인 연단과 사단의 공격은 그 결과 우리가 더욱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으로 변화되어가고 화가 복으로 바뀌는 전화위복, 전화위복의 역사를 체험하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삶 속에서 이런저런 고난을 만날 수도 있어요. 이런 문제로 저런 문제로 잠시 잠깐 동안은 우리가 슬퍼할 수도 있고 염려할 수도 있고 또 힘들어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은 결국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예수님을 더욱더 닮아가고 그 고난의 과정 속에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전화위복의 역사를 체험케 하실 걸 믿습니다. 따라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담대하게 나아가서 우리 예수님을 더욱더 닮아가고 하나님이 하신 전화위복의 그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저희들 사랑하셔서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예수님을 믿기, 믿은 이후에도 우리가 고난을 만나지만 그 고난은 결국 우리를 예수님을 더욱더 닮아가도록 만들어주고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에서 전화위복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한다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가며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